상식의 흐름을 센서스튜디오입니다. 러시아가 결국 금기를 건드려버렸습니다. 나토 회원국인 폴란드의 영공을 침범하고 그 결과 나토 전투기들이 직접 드론을 격추하는 초유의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에 따라 유럽 전역은 긴장에 휩싸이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이 내용 좀 제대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일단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부터 보죠. 어제도 제가 영상을 올려서 아실 분은 다 아시겠지만요. 현지 시각으로 구월 구일에 러시아 드론이 폴란드 영공을 침범했습니다. 보통 폴란드 동부 지역에 밀집해 있었는데요. 어떤 드론들은 폴란드 중부에 깊숙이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총 스물세 개의 드론들이 폴란드의 영공을 침범하였는데요. 문제는 이러한 드론 중 상당수가 벨라루스에서 출발하였고요. 일부 드론들은 우크라이나에 대해 공습하다가 폴란드 영공에 침범하였습니다. 러시아가 나토 회원국인 폴란드 영공을 침범하니까요. 나토는 이에 즉각 대응했습니다. 에프 삼십오 전투기와 폴란드 전투기들이 즉각 출격하여 이를 하나씩 하나씩 격추하기 시작했죠. 폴란드의 방공망도 최고 경계태세에 돌입했죠. 폴란드 군 작전사령부에서는 X를 통해서 목표를 식별하고 드론 유형의 물체에 대한 무력화 작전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고요. 폴란드와 동맹국 전투기가 자국 영공에서 작전을 수행하고 있으며 지상 기반 방공 및 레이더 정찰 시스템은 최고 수준의 준비태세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일종의 예비군 역할을 하는 폴란드군의 영토방위군 소집이 시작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폴란드 현지 매체에 따르면 러시아와 벨라루스 인접 지역에 주둔하는 군인들을 중심으로 조만간 소집 명령이 떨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이번 러시아의 도발로 인해서 폴란드에서는 피해가 발생했다는 겁니다. 러시아의 드론이 민가를 강타하면서 민가가 큰 피해를 보았습니다. 이에 따라 인명피해는 없었지만요. 이에 따라 긴장 상태는 최고조에 오르게 되었죠. 러시아가 이번에 드론을 통하여 폴란드에 침입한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긴 합니다. 이전에도 몇 차례 있었어요. 그런데 폴란드가 직접 러시아군의 장비를 격추한 것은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한 이후 처음입니다. 폴란드군은 자국 영공을 침범한 스물세 개의 드론 중 세네 대의 드론을 격추한 데 성공했는데요. 이렇다 보니 미국을 비롯한 유럽 각국은 현 상황에 대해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나토 국가입니다. 나토 조약상 특정 회원국에 대한 공격이나 침범은 회원국 전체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합니다. 즉 러시아의 폴란드 영공 침범은 미국을 비롯한 대부분의 유럽 국가로 전쟁이 확전될 수 있는 중대한 사안이라는 것입니다. 당장 미국 내부에서는 러시아가 드론을 이용해 폴란드를 공격하고 있다며 이는 전쟁행위라고 발언하는 정치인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나토가 굉장히 러시아와 적대적인 관계를 맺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폴란드는 영공 침범 이후 나토에 강력히 대응하자고 나섰습니다. 발트 삼국도 이에 동조했고요. 근데 문제는 나토가 말하길 드론과 같은 무인기가 침범하는 것에 대해서는 적대행위가 아니라고 밝힌 것입니다. 이 부분을 노리고 러시아가 일부러 도발한 것으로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발트 삼국이나 폴란드와 같이 직접적으로 러시아의 안보 위협을 받는 나라들과 영국, 프랑스, 독일처럼 러시아의 안보 위협을 덜 받는 나라 간의 간극이 생기고 서로 간의 분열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나토의 단결력이 깨질 수 있게 되죠. 물론 나중에 폴란드의 강력한 요청으로 나토 사조가 발동되긴 했습니다만 나토가 대놓고 폴란드에 침범한 드론은 공격이 아니라고 말한 것이 큰 실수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후 폴란드의 요청으로 나토 사조가 발동되었습니다. 나토 사조에는 회원국 가운데 한 나라가 영토 이나 정치적 독립, 안보가 위협받는다고 판단될 경우 동맹국 전체가 협의에 나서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필요할 때 긴급히 안보 현안을 논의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이때까지 나토 사조가 발동된 사례는 총 여섯 차례 정도인데요. 가장 최근에 이천이십이 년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전면 침공할 때 발동되었습니다. 그만큼 이번 사안은 나토와 나토 동맹국들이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물론 이것이 곧바로 집단방위로 이어지진 않지만요. 방공망 강화나 감시활동 확대, 외교적 압박 등 다양한 대응책을 조율할 수는 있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러시아는 왜 이런 도발을 감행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하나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나토의 분열을 조장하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다른 하나는 나토의 레드라인이 어디인지를 시험하려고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된 이후 나토는 줄곧 우리는 직접 참전하지 않는다, 단 회원국 영토가 침범당하면 집단 방위조약 오조를 발동한다고 못 박아왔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어디까지를 침공으로 간주할 것인지 그 기준은 아직 모호합니다. 예를 들어 드론이 단순히 국경을 넘어왔을 때도 오조를 발동할까요? 아니면 미사일이 떨어져야만 발동할까요? 푸틴 대통령은 바로 이 회색지대로 파고든 겁니다. 일부러 드론을 침범시켜서 나토의 대응 수위를 체크하는 거죠. 만약 나토가 강력하게 반응하지 못한다면 앞으로 더 큰 도발을 감행해도 된다는 학습 효과를 얻게 됩니다. 반대로 나토가 즉각적으로 강경 대응을 한다면 러시아는 어디까지 건드릴 수 있느냐는 계산을 다시 해야 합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한 영공 침범이 아니라 푸틴이 나토의 인내심을 시험하기 위해 던진 정치적 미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정리하자면 러시아의 이번 행동은 단순히 길을 잃은 드론 사건이 아니라 서방의 결속력을 흔들고 동시에 나토의 금기선을 확인하려는 전략적 도박입니다. 그리고 이 도박은 유럽 전역을 극도로 불안정하게 만들고 있죠. 이번 사건이 더 심각한 이유는 단순히 러시아와 나토 간의 갈등 때문만이 아닙니다. 나토 내부의 미묘한 긴장감과 노선 차이가 동시에 드러났다는 점입니다. 우선 폴란드와 발트삼국은 즉각적인 강경 대응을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이 나라들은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거나 역사적으로 소련의 지배를 받아왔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러시아의 위협을 결코 가볍게 보지 않습니다. 특히 발트삼국은 폴란드 영공 침범을 우리 영토 침범과 다를 게 없다며 집단방위 오조 발동 가능성까지 언급할 정도로 강력한 어조를 보였습니다. 폴란드 역시 당장 나토의 단호한 행동을 촉구하면서 더 이상 러시아를 방치해서는 안 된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반면 독일과 프랑스의 태도는 사뭇 달랐습니다. 두 나라는 러시아와 직접적인 군사 충돌이 유럽 전역을 파국으로 몰아넣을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하면서 신중한 접근을 강조했습니다. 독일은 이미 자국 내에서 우크라이나 지원에 너무 많은 재정을 쏟아붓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커지고 있고, 프랑스 역시 국내 정치 불안 속에서 러시아와의 전면전을 감당할 여력이 부족합니다. 이 때문에 양국은 드론 침범이 과연 전쟁 행위로 볼 수 있느냐는 해석에 선을 긋고 불필요한 확전을 피하려는 태도를 보인 겁니다. 결과적으로 나토는 하나의 목소리를 내야 할 순간에 국가별 이해관계가 그대로 드러나면서 균열 조짐이 생겼습니다. 전선을 따라 직접적으로 위협을 받는 동유럽 국가들은 즉각적인 군사적 대응을 요구하고, 상대적으로 거리가 있는 서유럽 국가들은 외교적 해결과 긴장 완화를 선호하는 모습이 나타난 겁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의견 차이가 아니라 앞으로 나토의 결속력과 신뢰성을 좌우할 중대한 변수입니다. 만약 러시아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나토가 내부적으로 갈라져 있다는 사실을 확인한다면 더욱 대담한 도발을 감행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지금 상황은 단순히 폴란드 영공 침범 사건이 아니라 나토가 과연 진짜로 하나로 뭉쳐있는가를 시험대 위에 올려놓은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이러한 도발 자체가 굉장히 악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휴전을 주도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한 이후 휴전을 위한 별다른 진전이 없는 가운데 폴란드 영공 침범까지 벌어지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휴전을 위한 그동안의 노력이 수포가 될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이렇다 보니 트럼프 대통령은 러시아가 직접 협상장으로 유도하기 위해 압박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게 관세 카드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러시아에 관세를 매긴다고 한들 관세로 러시아가 순순히 응했다면 진작에 전쟁이 끝났겠죠. 이렇다 보니 우크라이나 전쟁은 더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러시아는 이렇게 드론을 보낸 것에 대해 폴란드 내 어떤 목표물도 타격할 계획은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폴란드 국경을 넘은 것으로 추정되는 러시아 드론의 사거리는 칠백 킬로미터를 넘지 않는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드론이 침범한 것과 관련해서는 폴란드 국방부와 협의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덧붙였죠. 러시아 크렘린궁은 이 사건에 대한 직접적인 논평은 거부하면서도 고의적인 도발이라는 이유의 비판에는 이유와 나토는 대부분은 도발이라는 주장의 근거를 제공하려고 노력하지 않는다고 반박했습니다. 전망을 살펴보면 이번 사건은 단순히 일회성 도발에 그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먼저 폴란드는 동부 국경 지역에 추가 병력을 배치하고 방공망을 대폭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나토 역시 공중 초계 활동을 늘리고 발트해와 폴란드 상공의 전투기를 순환 배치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중기적으로는 나토 회원국들의 합동 군사훈련 규모가 확대되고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도 한층 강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러시아는 이번 반응을 자세히 분석하면서 또 다른 회색지대 도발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나토와 러시아가 전면 충돌 직전에 위험한 줄타기를 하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드러낸 셈입니다. 이 긴장이 해소되지 않는 한 유럽은 장기간 불안정한 안보 환경에 놓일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폴란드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폴란드 내부에서는 러시아에 대한 적대적인 인식이 많아지고 있는데 이 도발이 어떤 결과를 불러올지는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러시아의 이러한 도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